안녕하세요. 힘들었어요? 이번 주에? 좀 더 힘차게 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예, 아멘으로 대답하겠습니다. 예배를 기대하십니까? 예, 예배를 기대하는 것들이 예배를 만듭니다. 여러분들이 예배를 기대하고 예배를 만드는 것들을 위해서 지난주 예배에 제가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함께 예배하는 것들이 참 좋았고요. 여러분들이 이번 이 방학 동안의 8번의 예배를 통해서 이 두 달 동안 하나님과 조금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그 기대감을 조금 더 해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일주일에 한 번 여러분들 여기 찾아와서 예배, 은혜 받으시지만 조금 더 이 방학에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번 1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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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월 두 달 동안 수요기도회를 부흥회로 전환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하고요. 함께 좀 은혜 받고 기도하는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표정이 굳어지시는데 예. 선물이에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 조금 더 은혜 받는 기회로 삼으셔서 이 수요기도 이번 주부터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광고 하나 더 있죠. 오늘 특별하게 위에서 올라가서 예배하는 순서가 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오늘 유명한 교수님 오셔서 강의하시는 날이셔서 2시까지만 하고 저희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 찬양, 3시 찬양, 설교, 기도를 좀 짧게, 하지만 짧지만 임팩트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실패감에서의 자유입니다. 살아가면서 내 자신에게 실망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하다가 내 자신에게 실망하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99만 원짜리 차를 최근에 구입했습니다. 아반떼인데요. 조금 비싼 핸드폰 값이죠. 예. 차를 갖고 달리고 있습니다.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 앞에 투스칸이 갑자기 확 끼어듭니다. 제가 기분이 좋았겠어요? 나빴겠어요? 갑자기 확 치밀어 오르잖아요. 죽을 뻔했잖아요, 내가. 아니, 저 자식이 하고 딱 해서 밟았습니다. 근데 투스칸이 점점 멀어져 갑니다. 내 실망감, 내 자신에게 대한. 그래서 자주 있는 일들입니다. 내가 이렇게 살 수 없다 결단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험을 준비합니다. 편입, 고시, 입시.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성적표를 받습니다. 당황스럽습니다. 작년 성적표인가? 그래서 심각하게 내 자신에게 실망스럽습니다. 우리는 자주 혹은 가끔 내 자신에게 실망합니다. 나는 뭔가 최선을 다한다고 했는데, 나는 뭔가 새로운 일들에 도전한다고 했는데, 나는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내가 내 초라함을 내 자신에게 드러낼 때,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스스로에게 표현할 때, 그래서 내가 무능하다는 것, 내가 실수하는 것, 그리고 내 실수 때문에 내 인생이 엉키는 것을 직면할 때, 우리는 내 자신에게 실망합니다. 오늘 그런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바로 베드로입니다.
베드로 인생 참 멋지게 시작했습니다. 베드로는 생존적인 삶에서 비전의 삶으로 결단한 사람입니다. 3년 전에 베드로는 어땠습니까? 어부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콜링하실 때 내가 너를 사람이 낚는 어부를 만들겠다고 하셨을 때 모든 것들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아갔습니다. 그 3년 동안 베드로는 굉장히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물 위를 걷기도 했고요. 자기를 통해서 귀신이 쫓겨나는 것도 봤고요. 치료된 역사도 발휘했고요. 많은 수천 수백 명의 사람들이 자기들이 가는 데마다 모여들어서 변화되는 것도 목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number 2, 투제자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예수님 그리고 누구? 나. 그 다음에 밑에 쭉 12, 11, 그 다음에 수천 명. 그러니까 자기가 괜찮잖아요. 그렇죠? 이런 베드로에게 실패감의 경험이 찾아옵니다. 언제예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 이 자신감 넘치는 베드로에게 너희들이 모두 나를 버릴 거라고 얘기하셨을 때 베드로는 모두가 당신을 버릴지라도 나는 버리지 않겠다고 얘기했으나 곧장 어떻게 해요? 세 번 주님을 저주합니다. 이렇게 봐요. 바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바로 며칠 전에 예수님은 설교를 하고 계시고 베드로는 그 옆에 서 있고요. 그 어린 여종, 그 여자아이는, 그 아줌마들은 그 멤버 중에 하나로 베드로를 조금은 우러러보는 느낌으로 얘기를 듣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하나에 불과했어요. 바로 며칠 전에. 근데 그 바로 며칠 후에 그 예수님은 잡혀가고 계시고 그 여자아이가, 그 어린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그의 제자가 아니라고 할 때 자기는 그 여자에게 그것이 들킬까봐 저주하는, 저주라는 고상한 단어를 썼지만 예수님을 욕하고 함부로 얘기하면서 저 따위 사람과 나를 연결시키지 말라고 표현했던, 그리고 세 번 다 우는 걸 들었던 베드로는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에게 실망했습니다. 아, 내가 이거밖에 안 된 놈이었구나. 난 내가 예수님이 잡혀가면 같이 잡혀갈 줄 알았는데, 내가 목숨 걸고 예수님을 지킬 줄 알았는데, 나는 뭔가 꿈을 위해서 도전하고 그것을 이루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예수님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 세상을 바꾸는 사람, 뭔가 그런 사람이 될 줄 알았는데 막상 살아보니 그렇지 않더라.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 삶에서 실패감을 경험한 사람은 세 가지의 반응을 나타냅니다. 첫 번째, 꿈의 논리에서 생존의 논리로 넘어갑니다. 굉장히 초라한 한 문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물고기나 잡으러 가겠노라. 베드로는 꿈의 논리를 접었습니다. 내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신 다음에 도망도 다녔고 숨어도 있었고 도대체 어떻게 됐는가 몸부림도 쳐보고 여러 가지 며칠을 겪었지만 그 며칠을 겪은 이후에 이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별거 없고 나는 이거밖에 안 된 놈이고 그러니까 나는 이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예전으로 돌아가겠다. 먹고 사는 거나 신경 쓰겠다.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는 사람은요, 더 이상 꿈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생존의 논리를 얘기하기 시작합니다. 살아남아야 된다는 얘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넌 뭐가 되고 싶니? 뭘 하고 싶니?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싶니? 이런 얘기는 어릴 때 하는 거고, 철없을 때. 언제? 내가 나한테 실망하기 전에. 내가 나에게 실망해버린 이후에는 내가 뭘 좋아하는 거, 내가 어떤 재능이 있는 거, 내가 뭘 하고자 하는 거, 세상을 어떻게 바꾸고 싶은 거, 이런 건 더 이상 얘기하지 못해요. 아니, 얘기하지 않습니다. 뭐만? 생존 논리. 이렇게 가야 먹고 살 수 있대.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은 더 이상 꿈에 대해서 얘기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신앙과 삶의 단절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어떤 상태인지 아십니까? 지금 베드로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입니다. 오케이? 베드로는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 언급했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베드로 앞에 나타냈던 그 예수님과 영광스러운 만남을 만난 그 이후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었어, 어떻게가 아니라요. 그때 이미 지나왔어요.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셨구나. 예수님께서 약속대로 정말 승리하셨구나. 예수님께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구나를 친히 보았습니다. 근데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고 얘기해요. 왜요? 예수님을 저주한 놈이니까. 난 이미 실패했으니까. 위대한 일이 일어난다고 한들 나랑은 이제 상관이 없는 일이니까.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은요, 신앙과 삶이 단절됩니다. 무슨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특별하게 생각하십니다. 당신의 인생을 인도하십니다. 당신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만드실 것입니다. 를 객관적으로 동의합니다. 체험도 있어요. 믿음도 있어요. 교리도 압니다. 그래서 아, 하나님은 날 구원하시지. 하나님이 인간을 구원하셨지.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변화시키시겠지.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지. 하지만 누구에겐 해당되지 않아요? 나에겐 해당되지 않아. 왜? 나는 실패한 놈이니까. 삶이 단절되기 시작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의 세 번째, 퇴행합니다. 이라는 건 뭐예요? 새로운 걸 생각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걸 꿈꾸지 않아요. 내가 이제까지 해왔던 것 중에서만 인생의 초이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뒤로 물러납니다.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할 줄 아는 게 뭐였어요? 물고기 잡는 거였어요. 세 번째 특징입니다. 넌 뭘 하고 싶니? 새로운 걸 배워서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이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할 줄 아는 거, 내가 이제까지 갖고 있는 거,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유일한 것들, 그냥 거기가 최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습니까?
감히 이 시대를 실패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실패감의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실망한 사람들은요, 삶에 대해서 조금 무관심한 듯이 시니컬하게 웃습니다. 달관했다는 듯이, 하지 않았으면서, 지루하다는 듯이, 체념했다는 듯이, 포기했다는 듯이, 상관없다는 듯이. 패배감의 시대의 특징입니다. 많은 청년들이, 많은 젊은이들이, 니들이 마치 세상에서 굉장히 많이 아는 것처럼 생존의 논리를 얘기하고 신앙에 대해서 다 안다는 듯이 표현하지만 자기 인생에 하나도 적용하지 않고, 그리고 뭘 하고 싶냐라고 얘기하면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만 선택해 나가요. 원 안다는 듯이 얘기하고. 패배감의 시대의 젊은이들의 특징입니다. 어떻습니까? 오늘 좀 더 분노하십시오. 도대체 20살이 뭘 했어요? 23살, 24살, 25살. 아무것도 시작하지 않은 나이에 이제까지 해온 거라고는 중학교 때 조금 놀다가 성적 떨어져서 그 다음에 내가 정신없이 와보니까 고3 되고, 그러니까 대학이 거기였어요. 인생에 실패했니? 그냥 대학 때 와서 반짝 연애를 했어. 그냥 걔가 좋았어. 한두 달 쫓아다녔어. 채였어. 상처받았어. 그래서 조금 방황했어. 그랬더니 성적이 그따위로 나왔어. 끝났나요? 근데 너무나도 기가 막힌 건 20살, 21살, 22살, 아니 진짜 이제는 인생을 시작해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진정한 경쟁에 뛰어들어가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자기가 뭘 할 줄 아는지도 모르면서 자기가 뭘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확인도 안 해봤으면서 벌써 다 게임이 끝났다는 듯이 얘기합니다. 왜요? 실망했기 때문에. 패배감을 느꼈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 그건 여러분들 책임이 아닙니다. 인생을 시작하기 전에 패배감 먼저 심어주는 이 시대에 분노하십시오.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을 실패했다고 부르는 이 시대와 싸우십시오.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베드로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베드로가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신앙으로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자기 자신에게 실망하셨다면, 그래서 시니컬한 표정으로 위장하고 있지만 사실은 스스로 포기하고 계시다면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베드로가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만났던 예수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첫 번째, 베드로가 만났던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베드로가 만났던 예수님은 여러분들의 아침을 차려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혹시 부모님이 차려주는 밥을 먹는 아이들은 이 감동을 몰라. 여러분, 결혼하시면 아침밥 못 먹습니다. 아침을 차려주시는 예수님, 여기에 감동이 있으셔야 되는데 아침을 먹을 수 있는 날들이 여러분들 많이 남지 않았어요. 엄마가 주실 때 드세요.
지금 상상해 보십시오. 이 베드로랑 제자들이요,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면 우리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럼 통성기도라도 하고 있든가 나가서 전도라도 하는 거 좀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어디 갔어? 떼거리로 몰려가서 옛날로 돌아갔어요. 패배감 때문에, 상처감 때문에. 다시 시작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걸 보시는 예수님의 속은 어떻겠어요? 사실 뒤집어지지. 나라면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기도하고 있어야 마땅한 애들이 갈릴리로 또 고기 잡으러 왔어요. 그럼 예수님이 찾았어요. 그럼 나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배 뒤집고 시작합니다. 배 뒤집고 튀어 나오면 엎드려 뻗쳐 시켜놓고 니들이 경신이 있냐 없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으면 회개를 하든가 뭘 해야지. 거기서 또 물고기를 잡아 니가. 예수님 어떻게 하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에요. 그 못자국 있는 예수님이, 창자국 있는 예수님이 다시 그 바닷가에 나타나서 뭐 하시는지 아십니까? 제자들을 부르기 전에요, 거기서 숯불을 피우십니다. 거기서 떡을 구우세요. 아시겠어요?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잘못에 집중하기보다 여러분들의 아픔에 더 집중하십니다. 지금 밤새 물고기를 잡지 못해서 피곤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따뜻한 불과 따뜻한 음식을 먼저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자주 우리는 패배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실패감을 느끼는 사람들은, 실수했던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내 자신에게 실망했던 사람들은 자주 예수님이 나를 평가하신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지난주에 주중에 뭔가 잘못한 일이 있으면요, 주일날 예배 나오길 불편해합니다. 주일날 예배 나와서 마치 얼굴을 들지 못하고 내가 뭔가 잘못한 것 같고 찬양을 다 하지 못하고 내가 뭔가 혼나야 될 것 같고 욕을 먹어야 될 것 같고 다음 주에 좀 똑바로 하고 나서야 내가 이 예배 자리에 좀 당당하게 앉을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긴 재판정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심판관이 아닙니다. 물론 최후에 심판하시겠지만 매주 여러분들의 서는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아침을 준비하신 예수님이십니다. 내 잘못 때문에 내 인생이 피곤해졌을 때조차도 가장 먼저 위로하시는, 가장 먼저 돌아보시는, 가장 먼저 만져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어떤 예수님이십니까? 그런 똑같은 장면을 재현하십니다. 고기가 많이 잡혔느냐? 잡지 못했습니다. 그물을 오른쪽으로 던져보라. 많은 물고기들이 잡힙니다. 이게 언제예요? 이게 베드로와 예수님의 첫 장면이에요. 베드로에게 어떻게 들렸을지 상상해 가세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첫 장면을 재현하십니다. 헤어지라고 하던 남녀가 처음 만났던 장소를 찾아가는 것처럼. 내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약속을 잡는데 처음 만났던 곳에 다시 한번 만나자고 할 때, 응? 시작하자는 거예요.
기억나십니까? 여러분이 처음 예수를 만났을 때, 여러분이 처음 은혜를 받았을 때, 혹은 최근에 예수님 앞에 제대로 살아보겠다고 막 울면서 결단했을 때, 지난주에 혹시 정말 제대로 살겠다고 울면서 결단했는데 그리고 나서는 싹 까먹고 지금 오신 분, 그래서 약간 오늘 기도하기가 좀 민망하신 분, 예수님은 어떻게 기억하신다? 중간에 베드로가 했던 그 좌절이나 회개, 배신이나 피로감의 시기가 아니라 그때 처음 봤을 때 너를 봤던 같은 느낌으로 난 여전히 너를 본다는 거예요. 그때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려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내가 여전히 너를 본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베드로를 부르신 다음에 세 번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없어요? 안 해봤군요. 미안해요. 상상해보세요. 두 사람이 싸웁니다. 드라마는 봤고 영화는 봤잖아. 연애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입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사랑해요. 저 사람도 나를 사랑해요. 근데 무슨 문제 때문에 미친 듯이 싸웁니다. 한쪽은 뚜껑이 열려서 헤어지자는 듯이 미친 듯이 얘기해요. 근데 반대쪽에서 만약에 너 아직 날 사랑하니? 이렇게 얘기하면 느낌이 살아나세요? 저랑 아내랑 싸워요. 저희는 심하게 다닐 땐 8시간씩 싸운 적도 있어요. 나는 신혼여행을 파리로 갔는데 뽕네프 다리 위에서 미친 듯이 싸웠어요. 3시간 동안. 연인의 다리라고 파리에서 외국인 둘이 뽕네프 다리에서 야! 너 일로 와! 너! 그러고 싸웠어요. 그리고 싸우는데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너 나 사랑하니? 어, 사랑해. 그 싸움이 계속될까 끝날까? 그 문제에 대해서는 아픔이 있지만 이 관계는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베드로에게 물어보십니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니? 세 번 물어보세요. 왜? 세 번 저주했으니까. 네가 세 번 저주했다고 하는 것이 네 인생의 실패나 네 인생의 끝이나 너랑 나 사이의 단절이 아니라고 그분이 얘기하시는 게 네가 나를 사랑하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세 번째, 내 상처를 치료하시는 예수. 마지막 네 번째, 나에게 다시 한번 꿈을 주시는 예수. 그렇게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처음에 이 말씀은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이 말씀은 처음에 베드로를 부를 때 내가 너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고 하는 그 약속이 여전히 베드로에게 유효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배신했기 때문에, 자기가 저주했기 때문에, 자기가 떠나갔기 때문에 모든 게 무너졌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지금 베드로에게 그 약속은 전혀 무너지지 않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꿈을 주신 예수. 마치겠습니다. 그날 또 어떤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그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찾아오십니까? 예배 자리에 어떤 마음으로 앉아 계십니까? 저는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되게 어렵게 생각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되게 공식적으로 대하고 있다는 느낌도 듭니다. 마치 가장 엄한 선생님에게, 가장 엄한 아버지에게 자기의 일주일을 정산받는 것처럼, 자기가 잘못했으면 그것들을 좀 감추고 싶고 내가 잘하는 것들을 보고해내고 싶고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처럼, 내가 막 노닥거리고 막 행동하다가도 그냥 좀 내가 어려운 분이 나타나면 그분 앞에서 옷깃을 여미고 아, 안녕하세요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그건 좀 어려운 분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좀 개그감이 떨어지긴 했지만 여러분들이랑 좀 친해져 보려고 한 세네 번 얘기했더니 노홍철이라고 하고, 웃으면서 얘기했더니 홍록기 닮았다고 하고, 그래서 첫 주에 그것도 나름 괜찮았는데 박진영에서 만족하고 그걸 내가 밀었어야 되는데 박진영은 지나가고 홍록기만 남은 이 초라한 현실 속에서 제가 그렇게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왜? 길게 얘기하고 싶어요. 네. 사람은 어려운 사람과는 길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물어보는 것만 대답하죠. 안 그래요? 어려운 분이 옆에 앉아 있어요. 아, 밥 먹기도 불편합니다. 그분이 뭘 물어보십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밥을 먹습니다. 그분이 오시면 피하죠. 아, 어디 앉아야 되지? 어디 앉아야 되지? 저분이 여기 앉을 거니까 난 저기 앉아야지. 하나님이 그러진 않으십니다. 어쩔 수 없이 일주일에 한번 만나러 오지 않으면 주께서 나를 혼내실 것 같아 내가 긴장돼서 만나러 오긴 하지만, 주께 만나러 와서는 하나님 미리, 하나님 다 알고 계시니까 거짓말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이건 잘못했어. 이거 잘할게요. 하지만 이렇게 잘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용서해 주세요. 다음 주부터 승리하겠습니다. 아멘 하고 갑니다. 다음 주에 잘 못해도 그럼 또 더 이상 이제 할 말이 없어지고 죄송해요. 그 다음에 또 할 말이 없어지고 찬양합니다. 더 할 말이 없어지고 더 할 말이 없어지니까 그냥 눈을 감고 잠들어 보기도 하고, 찬양팀이 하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걸 찾아보기도 하고, 기도 시간에 딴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그 시간을 모면하려고 하는. 그래서 사실 이 만남의 시간이 불편한 어려운 분은 아니십니까? 그래서 더 피곤해지고 더 힘들어지진 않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여러분들이 했던 가장 큰 죄악과 가장 큰 범죄와 가장 큰 실패와 가장 큰 분노까지도 내가 있는 그대로 주님께 아뢰 수 있는 분입니다. 내가 다 해결이 돼서 이제는 죄도 안 지을 마음을 먹었고, 이제는 실패한 것도 다시 회복해서 열심히 살아갈 마음을 먹었고, 잘못했던 것도 이제는 잘못한 인정이 된 다음에 예수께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이거는 내가 하면 안 되는 건 안 되는, 이게 정말 좋습니다. 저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건 정말 싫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했는데 저 정말 한심해 보입니다. 이렇게 찾아올 수 있는. 그래서 인생 뭐 있나, 그냥 밥이나 먹고 살다 가자라고 생각했던 베드로가 예수를 만난 것을 말미암아 그 다음날 다른 사람이 됐던 것처럼, 어제까지는 그냥 대충대충 살아야 될 것 같고 취업이나 해야 될 것 같고 학점이나 따라야 될 것 같고 그냥 재밌게 살면 그게 전부인 것 같던 사람이 이 예배의 만남을 통해서 변화돼야 되는 것. 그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주를 만나는 것입니다. 시간이 많지 않아요. 진짜 말씀 마치겠습니다. 단 한 가지입니다. 제가 반복해서 얘기하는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세우십시오. 예배를 세우세요. 여기서 주를 만나십시오. 주를 만나려고 하는데, 지난주에 내가 주를 만나라고까지는 얘기했는데 주를 만나고자 했더니 그 하나님이 나에게 너무 어려운 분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우리 한번 아이스 브레이킹 해봅시다. 그분은 어려운 분이 아니세요. 그분은 여러분들이 힘들면, 여러분들이 술 먹고 속이 쓰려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해장국을 끓여주실 만한 마음의 여유가 있으신 분이에요. 한 번만 더 먹으면 죽여버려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십시오. 섬세한 마음을 느끼세요. 나에게 아침을 준비하신 하나님, 나에게 다시 한번 꿈을 허락하신 하나님, 나에게 닭살스럽게도 아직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어보시면서 난 아직도 너를 사랑한다고 얘기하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의 만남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결단은 죄를 끊는 결단이기 이전에 단지 주를 만나고자만 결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나고자 하는 기대, 주를 만나면 그 주가 나를 변화시키려고 하는 그 기대, 이 결단과 기대, 기도로 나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